에녹과 강정현 커플의 결혼 발표는 연예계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결혼 소식을 전하는 순간부터 팬들과 대중은 이들의 행복한 결정을 축하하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번 결혼 발표 기자회견을 중심으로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와 결혼 준비 과정, 팬들의 반응 등을 세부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를 통해 에녹과 강정현 커플이 대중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들의 결혼 소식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 아침, 에녹과 강정현 커플이 공식적으로 결혼 발표를 하기 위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두 사람은 손을 꼭 잡고 함께 등장하며 그들의 사랑을 자연스럽게 드러냈고, 기자회견장은 시작부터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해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대중들에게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에녹은 정현과 저는 십이월에 공식적으로 부부가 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저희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며 결혼 발표에 첫 발언을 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결혼을 앞둔 설렘과 두 사람의 사랑이 담겨 있었고, 발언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강정현 역시 에녹의 손을 꼭 잡으며 우리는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앞으로의 삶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서로를 향한 깊은 애정과 신뢰가 느껴졌습니다. 이를 지켜본 기자들과 팬들은 큰 박수와 환호로 그들의 결혼 소식을 축하했습니다. 기자회견 내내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해 다정한 미소를 주고받으며 그들의 결혼이 단순한 서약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 커플의 결혼 발표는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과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결혼 소식이 발표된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는 팬들의 축하 메시지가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많은 팬들은 정말 잘 어울리는 커플이다. 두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 이제는 부부로서 더 많은 행복을 누리시길 바란다 등의 메시지를 남기며 그들의 결혼 소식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특히 에녹과 강정현은 각각 연예계에서 오랫동안 활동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들의 결혼 소식은 팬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두 사람은 여러 작품과 활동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해왔으며 그들의 사랑 이야기가 공식적으로 결실을 맺는다는 사실에 팬들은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이들의 결혼 발표는 팬들 사이에서 그야말로 축제와 같은 순간이었고 두 사람을 향한 응원과 축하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두 사람의 결혼은 단순히 그들 개인의 결합을 넘어 팬들과 대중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팬들은 그동안 두 사람이 보여준 사랑과 헌신의 감동을 받으며 이 발표를 통해 그들의 관계가 더욱 견고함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두 사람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게 되었으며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삶에 대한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기자회견이 진행되면서 기자들은 두 사람에게 결혼 준비 과정과 미래 계획에 대해 물었습니다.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앞둔 만큼 많은 이들은 두 사람이 결혼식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결혼 후의 삶은 어떻게 계획하고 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에녹은 결혼식은 최대한 간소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하여 소박한 결혼식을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지만 저희는 두 사람에게 특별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작은 결혼식을 원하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발언에서는 화려한 결혼식을 치르기보다 진정한 의미와 두 사람만의 특별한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자 하는 마음이 엿보였습니다. 강정현 역시 결혼 후의 계획에 대해 우리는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결혼이 새로운 시작인 만큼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앞으로의 삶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말에서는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와 결혼 생활에 대한 설렘이 느껴졌습니다. 이처럼 에녹과 강정현 커플은 결혼을 통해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으며 그들은 앞으로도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성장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들의 대화에서는 결혼이 단순한 법적 절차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서로를 위한 헌신과 존중을 바탕으로 한 깊은 관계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는 이미 많은 팬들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두 사람은 연예계에서 오랜 기간 활동하면서 서로를 알게 되었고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특히 두 사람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이는 이번 결혼 발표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에녹은 정현은 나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정말 소중하고 우리는 앞으로도 함께 더 많은 순간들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강정현에 대한 깊은 사랑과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그는 결혼이 그저 법적인 서약이 아닌 두 사람의 사랑과 신뢰를 더욱 공고히 하는 중요한 약속임을 강조했습니다. 강정현 역시 에녹에 대해 그는 언제나 나를 응원해주고 힘들 때마다 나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라며 그의 헌신적인 사랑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사랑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결혼이 앞으로도 오래도록 행복하게 지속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기자회견을 통해 결혼 발표를 하면서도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지속할 것임을 약속했습니다. 에녹은 팬 여러분이 저희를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결혼 후에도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팬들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강정현 또한 많은 분들이 저희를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팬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두 사람은 그동안 팬들로부터 받은 사랑을 결혼 후에도 소중히 간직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은 에녹과 강정현이 그동안 쌓아온 관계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팬들의 사랑과 지지 덕분에 지금의 자리에 설 수 있었으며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혼 후에도 두 사람은 그들의 결혼 생활을 팬들과 공유하며 더욱 가까이에서 소통할 계획입니다. 이는 팬들에게도 큰 의미로 다가오며 그들이 앞으로도 변함없이 두 사람을 응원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 발표는 그들 개인의 사랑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중요한 순간일 뿐만 아니라 미래를 향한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통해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며 그들의 결혼 생활은 단순한 법적 결합을 넘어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번 결혼 발표는 팬들과 대중에게도 큰 의미를 지니며 그들이 앞으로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